안녕하세요. 쌍디할매입니다. 있잖아요. 음, 저도 베란다에서 꽃을 좀 이제 키우고 있는데, 오, 자랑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찍어 봅니다. 그런데 대부분 다 버들강아지 꽃집에서 갖고 와서 이제 제가 키운 거거든요. 아, 아, 요 봉우리가 제법 맺었네요. 음, 꽃 피면 예쁘겠는데, 맞죠? 음, 이렇게 호야꽃이 조금 몇 개 있어요. 호야꽃이. 아, 요 호야, 호야 여기도 봉우리가 조금 맺었고, 얼마 전에 호야 꽃이 상당히 많이 피었어. 향도, 호야는 향이 진짜 왜 밤에만 향기가 나는지 조금 안타까워요. <laughs> 아, 아, 여기, 여기도 호야. 예, 요렇게. 아, 요 호야 꽃이, 아, 요 봉우리가 많이 맺었어요. 요거는 이제 얼마 전에 제가 구입했거든요. 자, 요렇게 넘어가서, 오, 여기, 여기도 호야꽃이. 왜 어디서 향기가 이렇게 나나 했더니 밤에 요 향기가 진짜 호야꽃이 밤에 왜 이렇게 향기가 날까요? <laughs> 에, 나름대로 조금 한다고는 했는데, 에, 이쁜지 안 이쁜지는 또 제 눈에는 다 이쁘고, 아, 요렇게 아, 선인장도 몇 점 있고요. 여우꼬리 조금 거시기 징그럽지야. <laughs> 아, 요거는 이제 요즘, 아, 꽃을 좀 이쁘게 비춰볼게요. 아, 예쁘죠? 요즘 요 한창 인기던데. 아, 여기는 또 왜 이래 꽃이 두 가지 종류가. 오, 음, 요렇게, 예, 요렇게 두 가지가 이렇게.
이쁘죠? 예, 요렇게 레자비도 몇 점 있고 난도 요렇게 요렇게 얼마 전에 꽃이 피는데 얘도 향기가 조금 있어요. 아, 신년기야. 아, 요것도 예. 아, 요즘 꽃이 아유, 요거는 두 개 불어요. 이렇게 안에는 보라색 이쁘죠? 이야, 좀 있으면 겨울이 피는지 요 동백꽃이 또 향기가 너무 끝내주거든요. 꽃 놔둘 데 없어갖고 이렇게까지 <laughs> 보면 다 하고 싶고. 아, 예뻐요. 아, 예뻐요. 아, 요게 또 꽃이 뭔지 모르겠는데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데 얘가 꽃이 피면은 그 뭐지, 불가사리 조금 많이 닮았어요. <laughs> 아, 이렇게. 그리고 있잖아요. 요거, 아, 요 막 선인장이 막 크게 올라왔길래 제가 미워서 이렇게 막 삭둑 잘랐거든요. 그러니까 잘라갖고 요 머시기 하나 꼽아놨는데 그것도 잘 살고, 옆에 요거 봐요. 요거 새끼. 아, 깜찍하죠? 잘랐는 건 좀 미안한데 더 이쁘게 놨어요. 그쵸? 오. 이런 사랑초 조금 있으면 이제 사랑초가 쏙쏙 올라오겠죠? 아, 요것도 아, 뭐지? 스, 스톤율리아. 아, 요거 꽃이 진짜 오래가네. 아, 요거도 그렇고. 요거 뭐지? 가, 가브리엘호니가. 아, 이름도 어려워요. 보고 있는데도 잘 모르겠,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스톤율리아는 제가 요거 꽃이 너무 이뻐갖고, 아, 이거 봐라. 두 점 있어요. 두 점. 조그마한 거 있었는데 큰 거 또 욕심이 났어. 욕심쟁이죠. 아, 페추니아 요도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아, 근데 이상한 거 발견했어요. 요거는 안에, 아, 요거 봐요. 안에 요거 봐라. 요 뭐 또 있는데, 근데 얘는 없어요. 나팔, 꼭 나팔꽃처럼. 한 집에서 자랐는데도 왜 이렇지요? 한 나무에서. 오, 요게 더 예뻐요. 그쵸? 오, 오, 얘는 뭔데? 크로산드라 얘는 계속 오래, 진짜 오래 있네요, 꽃이. 색깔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에이, 홀딱 반하겠어요. 음, 요렇게 넘어갔어. 아, 요건 친구가 준 건데 꽃은 아직 못 봤는데 꽃이 예쁘다 그러더라고요. 사계도금. 에, 얘 막 꽃 피면은, 에, 선인장은 진짜 꽃이 하루밖에 안 가서 조금 미워요. 그렇지만 꽃은 예뻐요. <laughs> 아, 오, 이, 오, 이 선인장은 막 계속 꽃이 얼마나 피는지 묵은 줄 알아서 그런지 또 꽃대가 또 두 개나 물고 있어요. 음. 자, 아유, 얘가 플럼바고. 아, 이건 이름 계속 들었는데도 왜 이렇게 할매라서 그런지 안 외워지네. 얘도 꽃 막 다 저각 피고 좀 미웠길래 삭둑 잘랐는데 이렇게 또 봉우리가 이렇게 올라오네. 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아, 이렇게 제라늄, 뭐 제라늄 종류가 몇 점 있고, 베고니아도 이렇게, 베고니아도 요 줄기가 빨간색 컬러라서 잎은 초록색이고 그래서 더 이쁜 것 같아요. 음, 사랑초 조금 있으면 이제 사랑초가 또 만발이겠죠? 왜 이름이 알고 있었는 것도 이렇게 생각이 빨리빨리 안 나죠? 삭소롬, 삭소롬 소개하려니까 생각이 빨리빨리 안 나네. 황금새우초, 예, 또 나오고 있어요. 세 번째 지금. 이야, 끝내줍니다. 그리고 제라늄은 여름에 몇 점 좀 사망했어요. 안타까워요. 요렇게. 아, 여기는 이제 사랑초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사랑초 여기. 이야, 이렇게 여기까지 저 이제 베란다 키우는 거 소개해 드렸는데, 아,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